자, 이제 드디어 삼만 마리 퀘스트가 끝났습니다. 자, 조화의 연금석 각성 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일단 십 층 이상 어 이제 이아이 퀘스트에서 요거 삼만 마리 깨고 혼돈의 수련탑 십 층 이상 일 회 완료는 이제 직관으로 해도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바로 직관하겠습니다. 직관하고, 예, 이거 하고 깨고, 아, 저의 고향 벨리아로 가면서 수동으로 갈게요. 그러면 수동으로 한 오십 회 할 수 있거든요. 수동으로 하겠습니다. 예. 자, 다 했고요. 알로스티니에게 돌아가자. 돌아가자고 해서 끝났습니다. 자, 시간의 고리 조화의 빛 열 개 돌복검 만장 받았고요. 은하로 해도 된다고 했어요, 님들. 이거. 자, 조화의 눈을 뜬. 저는 돌파술사이기 때문에 돌파술사. 돌파술사. 자, 끝났고요. 이제 그 각성을 하면 되겠죠? 공방으로 이동하고 연금석 각성. 조화의 이제 연금석은 축 열 개, 아크라드 이십 개로 강화를 이렇게, 아, 각성을 합니다. 어. 됐어요. 아, 이거 좋아요. 좋아요. 했어요. 각성했고요. 이제 강화를 해야겠죠? 강화를 해야 됩니다, 님들. 예. 어, 두근두근. 아이고, 겨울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.
강화 가즈아.
감사합니다. 저는 도깨비 부금을 들으면서, 자, 이제 강화 돌파. 시간의 고리 한 개. 이제 일단 일 강은 삼십, 오십 퍼센트. 백 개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자, 수동으로 천천히 천천히 오십 퍼센트 딱! 오케이, 일 강 바로 성공. 자, 오십 퍼센트님. 이제 삼십 퍼센트. 삼십 퍼센트. 딱! 오케이, 이 강 바로 성공. 자, 여기서부터입니다. 이제 삼십 퍼센트도 바로 성공. 십 퍼센트 여기서부터예요. 예. 여기서부터예요. 실패가 딱! 아. 네. 아, 왜? 아! 아. 야, 안되겠다. 이거 자동하자. 아, 십 퍼센트니까 그냥 자동 때려, 그냥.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자동해야겠다, 님들. 어, 자동할게요. 아니, 잠깐만. 아니. 아니. 아, 내가 제발. 잠깐만. 에이, 바로 되겠지 싶은데. 갈게요. 쓰리, 투, 원, 딱! 딱! 한번 제발, 제발, 개새끼들아! 제발! 아니, 씨, 제발! 제발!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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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제 서른일곱 분밖에 안 남았는데? 아, 미친 구 점 칠. 아, <laughs> 아, 아, 사강 마무리 하겠는데 이거? 자, 일단 한번 수동을 한번 쪼아보고. 제발! 오, 오, 뭐야! 오, 오, 오! 아, 원투다! 나이스! 야, 구 점 칠 원투. 좋아요, 원투다. 오케이. 자, 원투. 오케이. 자, 구 점 오 퍼센트네요. 구 점 오 퍼센트예요. 예. 자, 갈게요. 구 점 오 퍼센트. 어. 제발. 아이. 수동을 한 번 더 하고, 안 되면? 이런 거 보려고 이 시간까지 있는 게 아니라고요? 사강 엔딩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? 어. 제발! 아. 에라 모르겠다. 그냥 자동하자. 자, 오 강. 야, 이거 한 번에 안 되나? 님들? 이거 수동으로밖에 안 돼요, 이거? 한 번에 가겠습니다, 오 강. 원래대로 하자고요? 아, 설마, 야, 그래도 오 강은 되겠지. 초반에 못하는데. 자, 갑니다. 아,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칠까지? 그럴까? 칠까지? 아, 떨린다. 아, 개 떨린다. 제발 가자! 오케이! 오, 오케이, 바로 타고! 오, 바로 타고! 오! 어, 바로, 바로, 오, 바로, 오토, 오토, 오토. 오! 오, 바로 성공했어. 오! 뭐야, 오, 됐어! 자, 일단 그냥 대충 하고. 오, 구 점, 구 점 이 퍼센트예요. 오, 바로 됐어요. 바로 갈게요. 신고하라고요? 오 초 안 된다고? <laughs> 육 강 바로 가자. 어, 쓰리, 투, 원, 딱! 육 강! 육 강! 육 강! 육 강! 육 강! 제발 육 강! 오케이, 나이스 육 강! 자, 가자. 칠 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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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레. 아이씨, 잠깐만. 확률 몇이야? 구 점 영삼 퍼센트. 구 점 영삼 퍼센트. 신고, 신고해요? 예? 한다. 쓰리, 투, 원. 칠 강 제발. 칠 강! 칠 강! 오케이! 칠 강! 오케이! 이거지! 칠 강 마무리! 오케이! 휴. 자, 이겁니다. 예, 나이스. 나이스합니다. 예, 끝났습니다. 아하.
예? 어, 사, 사, 사고 친 거 맞죠? 예? 아, 아. 야, 투력 풀투 볼게요. 오만 이천구백삼십육 대인데? 예, 예? 이거 보려고 기다린 게 아니라고요? 아, 아. 자, 업하면 오만 삼천백삼십육. 어. 예, 예. 아이, 그, 그게 님들 저도 뭐 좀 흥할 때가 있어야지. 예. 잡아대고 버틴 보람이 없다고요? 아니, 저, 그, 그래, 이런 건 축하한다고 좀 해줘야지. <laughs> 님들. 아니, 근데요, 이제 시작이에요, 님들. 이거 보세요. 사 시간까지라니까요. 예. 사 시간까지라니까요. 아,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. 아까 말했잖아. 흥할 거면 졸라게 흥해서 유아 나오거나. 아, 예, 예. 떨었어! 아니면 작같이 망해서 그냥 유아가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. 예. 아, 아, 예? 아, 아 방송 재미없다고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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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고, 또 감사합니다, 다들. 아이, 감사합니다. 예. 두 시, 두 시 반에 사백, 오백 명 가까이 보는 시청자분들, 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저도 기운 받고 강화 질러야겠네요.
다시 한번. 예, 예. 아, 예. 아, 근데 이, 나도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. <laughs> 어허. 어. 아, 일단 감사합니다. 예. 어, 마무리할게요. 예. 어.